최종 부르심 십이 번. 내 사제들아, 너희는 내가 거짓말장이라고 선언함으로써 나를 마음 아프게 해서는 안 된다. 이천십이 년 십일월 이십칠일. 지극히 사랑하는 내 딸아, 너희 중에서 내 거룩한 말씀을 홍보하고 전파하려고 열심히 일하는 자들은 이 메시지들은 중요하지 않다고 일축할 독단적인 전문가들에 의해서 이전의 어느 때보다 더 공격받게 될 것임을 나는 말해준다. 너희를 공격하는 또 다른 자들은 너희가 내 말을 선포하거나 그것이 진리라고 선언할 권한이 없다고 말할 것이다. 마침내 너희는 내 교회 내부의 어떤 특정한 거룩한 종들에게서 위협을 받을 것이며 너희가 하는 일 때문에 자신들이 화가 나 있으니 하는 일을 중단하라는 명령을 받을 것이다. 그들은 이 메시지들이 하느님으로부터 오지 않은 것이라고 말할 것이다. 그들은 이 메시지들이 악한 세력으로부터 오는 것이라고 의심할 것이다. 또한 그들은 이 메시지들이 내 교회의 가르침에 반대된다고 말할 것이다. 이 메시지들 중에 어떤 부분이 너희를 그렇게 상심시키는 원인이 된단 말이냐? 왜 너희는 내 말을 비판할 때 진실을 말하지 않는단 말이냐? 왜 너희는 너희가 말하는 영적 문제들에 대한 지식이 내 지식을 능가한다고 자랑하는 것이냐? 너희는 내 교회인 지상에 있는 내 몸을 대표한다는 말이냐? 그렇다면 나는 내 거룩한 대리자를 통하여 그것을 허가하지 않았다. 너희 자신의 관점에서 개인적인 견해들을 기반으로 하여 그토록 격렬하게 이 메시지들을 거부하는 것이 너희가 벌이는 캠페인이더냐? 너희는 오류를 찾아내고 나서 그 다음에는 너희 양떼에게 만약 이 메시지를 읽는다면 잘못 인도될 것이라고 위협한다. 너희는 내 거룩한 메시지를 거부해야 한다고 말하고 그런 다음 나를 따르는 자들에게 그렇게 하는 것이 의무라고 명령한다. 왜 너희는 너희가 삶을 바치겠다고 서약했던 그 왕을 두려워하느냐? 나는 두려워하라고 있는 것이 아니다. 그런데도 내 말씀은 너에게 불편하게 들린다. 참된 예언자가 아니며 많은 이들의 기도를 필요로 하는 자칭 예언자들이 세상에 많이 그러나 참된 예언자들에 대해서 말하자면 그들은 너희가 항상 목표로 삼아야 할 이들이다. 사제들의 분노를 사는 자와 나의 이 거룩한 사명의 목적에 여전히 자신이 없는 자가 바로 나의 진정한 예언자들이다.
내 사제들아, 너희가 누구에게 도전하며 독과 비진리를 퍼뜨리고 비방하는지에 대해서 조심하여라. 왜냐하면 나는 너희에게 혹은 내 교회에 이런 일을 행할 권위를 부여하지 않았기 때문이다. 너희는 내가 거짓말장이라고 선언함으로써 나를 마음 상하게 해서는 안 된다. 진리의 날이 너희에게 계시되면 너희는 많은 수치심을 느끼게 될 것이다. 너희는 무기를 내려놓고 지금도 너희를 괴롭히고 있는 모든 증오심과 분노를 없애야 한다. 그런 다음 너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살펴보아라. 이 작업에 가하는 너희의 말과 문서 공격이 사제로서 너희가 본분을 넘어서는 일을 하도록 사탄은 이런 식으로 너희를 속여왔다. 왜 이런 일이 일어났겠느냐? 그것은 이 사명을 지연시키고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천국으로부터 보내진 내 기도문들로부터 사람들을 떼어놓게 하기 위함이다. 너희가 행하고 있는 일은 너희의 예수인 나를 인류 구원을 위한 내 계획에서 중단시키려는 것이다. 이는 하느님께 대항하는 매우 심각한 범죄이다. 너희의 예수.